지난 삼 주 동안은 계속 미팅, 출장, 컨퍼런스, field trip 등으로 집을 비웠었습니다. Road trip을 좋아하는 나로서는 굉장히 좋은 여행이었지만 계속 미팅에서 제공하는 음식이나 밖에서 사 먹는 것은 영양의 균형을 맞추기도 어렵고 식단도 불규칙하게 되어서 무엇보다도 또 내가 좋아하는 창작 요리를 내 맘대로 만드는 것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말에는 집에서 죽치고 있으면서 내가 만들고 싶었던 것들을 많이 만들면서 집안 청소와 빨래 등등을 하면서 다음 주 수업 준비 등 조신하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우선 아침은 레몬 water와 커피로 시작을 한 후 무가당 요거트에 바나나 반 개와 블루베리, 블랙베리를 넣고 먹었으며 점심은 air-fried 두부 샐러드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보카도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은 참깨 소스인 타히니에 머스타드, 레몬즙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하이트, 하이라이트였던 오후에 차 시간에 먹을 비건 스콘을 구웠는데 완전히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만드는 법은 내일 올릴 것입니다. 오늘 오후의 차는 히비스쿠스 티. 히스패닉 스토어에서 말린 히비스쿠스 꽃잎을 샀는데 그걸 우려서 만든 빨간 히비스쿠스 차를 함께 마셨습니다. 저녁은 케일과 당근 채 썬 것을 올리브 오일과 사과식초에 버무려서 balsamic vinegar에 구운 양파와 버섯을 얹은 후 사과를 얇게 썰은 것을 함께 곁들인 케일 샐러드를 먹었습니다.